소망을 두어 오직 주님께만 예배하는 귀한 시간 허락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시간을 통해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하나님 생명의 말씀임을 깨닫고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살리기의 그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도 부족함 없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의 조건을 부러워합니다. 좋은 집안, 넉넉한 경제력, 탄탄한 배경, 그리고 충만한 인맥. 세상은 늘 이러한 조건을 기준으로 해서 성공을 예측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건이 좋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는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니겠죠. 오히려 조건이 좋으면 부담은 훨씬 커지고요. 그리고 실패했을 때의 실망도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참 많은데 과연 우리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조건이 나에게는 도움이 되고 있는가? 혹은 그렇지 않은가? 더 깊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마가라는 사람이 있어요. 마가는 다 여러분 아마 아실 텐데 이 마가의 환경은 그야말로 출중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손꼽히는 집안 출신이었고 또 사도행전에 따라 보면 그의 집의 규모가 너무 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다락방에 120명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찬양할 정도니 안방은 어느 정도 될까? 또 <laughs> 손님 맞이하는 거실은 어느 정도 될까? 그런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넉넉한 집안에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마가라는 인물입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했다고 성경은 그렇게 증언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는 바나바라는 분이 삼촌인데 초대교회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의 집은 예루살렘 교회가 대신해서 모이던 장소가 바로 이 마가의 집이고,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이 벌어진 곳도 바로 이 마가의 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역사 전승에 따르면 이 마가는 그 중요한 중요한 부분마다 그의 집이 노출되고 언급될 만큼 그의 가정과 환경은 뛰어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심지어 학자들 얘기로 보면 제자들, 70인의 제자들 가운데 마가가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하고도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로서, 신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성경에서 이 마가의 삶을 쭉 한번 살펴보면 과연 그 환경이 출중한 만큼 그만큼 출중한 역할을 했는가라고 보면 초창기에는 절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따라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올라갔는데 결국 무서움이 닥치자 도망했더라. 마가복음 14장 52절 바라보면 이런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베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 그러니까 걸쳐 있는 것을 옷을 갖춰 입을 시간도 없이 그 두려움 속에서 도망갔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떠난 1차 선교여행, 사도행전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밤빌리아에서 중도에 포기하고 돌아왔다. 그러니까 선교팀이 꾸려지면 다 가서 선교해야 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개인적인 사정이든 그 안에서의 어떤 관계의 문제든 다시 그는 중도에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더라 하는 기사가 사도행전에 실리기도 했어요. 또한 2차 선교여행 때도 이 마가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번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가 동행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가지고 격렬하게 싸움이 있었더라. 그렇게 말씀을 증언하고 있거든요. 위대한 사도, 그야말로 당시에 바울과 같은 사람, 그리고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이 한 사람 때문에 그야말로 싸우고 또 싸우고 어려움을 겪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은 충분했는데, 자질도 충분했지만 그는 번번이 옆에 있는 사람의 기대에 충족하지 못했더라 하는 거예요. 마치 방해꾼처럼 보이기도 했고 그가 없어도 사역은 너무나 잘 굴러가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야말로 존재감이 없는 인생, 실패자로 낙인 찍힌 인생, 이게 바로 마가의 모습이라는 거죠. 사실 이런 사람 주변에 있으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그에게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항상 뭔가 투쟁적이기도 하고 있으면 다툼이 일어나고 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일을 줄 수도 없고 뭔가 기대감을 가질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조건을 다 갖췄다 하더라도, 그리고 가정에 어떤 나름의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 하더라도 공동체의 부담만 되는 사람에게 과연 미래를 같이 도모할 수 있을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모두가 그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심지어 아마 자기 자신도 내가 지금 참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 충분히 공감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딱 한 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실패자로 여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분 안에 가득한 능력, 그리고 그 안에 은혜, 긍휼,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패배자로 여기지 않으셨어요. 근데 실제로 그 이후에 이 마가의 어떤 인생길을 한번 살펴보니까 훗날 이 바울의 옥중서신에서 이런 말이 등장해요. 바울이 그를 뭐라고 칭하느냐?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다 라고 칭해요. 아니, 예전에 바울이 이 마가가 선교하다가 도망가고 또 바나바와 이 마가 때문에 다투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그 생각과 그 상황이 바뀌어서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다? 디모데후서 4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뭐 하다고요? 유익하다, 유익하다. 한때는 분쟁의 원인이 되었던 그 사람이 시간이 좀 흐른 뒤 바울의 동역자로 서 있더라? 야, 이거 진짜 놀라운 일이잖아요. 사실 사람이 바뀌는 게 쉽지 않죠. 뭔가 옳은 일을 얘기해도 그 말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또 받아들여서 변화된 그러한 모습으로 내일을 설계하기가 참 어려운 게 인간사이고 인생의 모습인데, 지금 이러한 모습을 보면 완전히 180도 변화된 모습으로 바뀌었더라, 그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의 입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완전히 붙잡아 주셨고 꼬꾸라뜨려 주셨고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셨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심지어 베드로는 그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내 아들 마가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내 아들 마가다, 영적인 동역자, 아니 우리 한 가족이다라고 베드로 후서에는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도 나와요.
생각보다 우리 이 마가라는 인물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의 인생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변화된 거예요. 심지어 이 베드로는요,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했었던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가는 어떤 책을 씁니까? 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을 쓰잖아요. 사실 12제자, 예수님과 12제자와 함께 3년을 같이 공감하고 살았던 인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길을 기록했던 사람이 바로 마가라는 거죠. 어떻게 해요? 베드로가 그의 상황을 명확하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동역자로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조건은 좋았지만 실패를 거듭하던 그가 결국 복음 증거의 가장 중요한 통로로 쓰임을 받았다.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이 개인의 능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능력이었더라. 여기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붙잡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에게 드리워지는 절망, 여러분 이것은 교만과도 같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 끝났다고 선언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행위인 거예요. 끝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정하시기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 정하시기 때문이에요. 지난주 말씀에 빗대어 말하면 문은 하나님께서 여시고 누가 닫아요? 하나님께서 닫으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정하시는데 내가 스스로 끝났다고 내 스스로를 물리친다? 여러분 그것은 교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증거는 성경에서 참 많아요. 예전에 이찬수 목사님이 설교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 기억나요? 하나님은 실패한 사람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 실패를 은혜의 교과서로 삼으신다. 그 실패를 은혜의 교과서로 삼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여러분, 인간의 절망, 그건 하나님의 구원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조건, 그가 가지고 있는 나름의 물질, 그가 가지고 있는 인맥, 이것들로 변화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깨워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변화시킨다는 말이에요. 이 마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린 이런 하나님의 그 은혜의 능력, 그 원리를 좀 깊이 깨달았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저자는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다윗이거든요. 다윗. 다윗은요, 인생을 살면서 참 변화무쌍한 인생을 살았어요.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손에 수많은 피를 만지기도 했고, 또 때로는 왕위의 위협을 받기도 했고, 아들의 반역까지 경험한 인생이 바로 다윗이거든요. 그런데 그가 마지막 남은 고백에 이런 말을 해요. 너무 단순한 말이에요. 주님께 맡겨라. 나의 모든 것은 다 주님께 맡긴다. 이렇게 고백해요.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가신다. 여기서 맡긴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그 표현을 풀어보자면 굴리다 그리고 넘기다라는 뜻을 가져요. 그러니까 주님께 모든 것을 다 굴려버리는 거예요. 내가 지고 내가 이기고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이 아니라 오직 굴려서 주님께 맡기는 것. 이건 단순히 그냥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깁니다 하는 그런 의미와는 달라요. 이것은 입술의 고백을 넘어서 실제로 내 삶의 무게를 내려놓는 것, 이게 주님께 맡기다라는 표현이 등장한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에요. 전적인 신뢰 가운데 잠시 맡겼다가 뺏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넘기다, 굴리다로 표현된 맡기다라는 표현이에요. 즉 다윗은 자기의 모든 일생, 비록 어려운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고 고통받는 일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겼더라, 자기는 그렇게 살았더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 이후의 본문을 보면 그를 의지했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그가 이루신다 그렇게 말해요. 즉 주님께서는 우리가 바라는 간절한 소원을 이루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이룬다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로운 뜻을 완성하시는 분이다. 즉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서 내 스스로가 내 삶을 개척해 나아가는 그런 세상의 인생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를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은 이루어 가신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신다 그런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의와 선하신 뜻이 결국 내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될 것이다. 어떨 때? 내 삶을 맡길 때, 온전히 주님께 내 삶을 드릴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그분이 옥중서간이라는 책에서 쓴 내용이 이래요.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긴다는 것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성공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다. 내 스스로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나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실 때 내 안에 주님의 선함을 드러나게 해주신다. 그것을 바라며 나는 이 모진 고난을 당하고 있다. 정말로 그의 삶 속에는 그 고난 중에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의 길을 열어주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이 본문은 단순한 위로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결단해라 하는 거예요. 결단해라. 성도가 자신의 길을 스스로 취하려는 그러한 의지에서 벗어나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길로 돌아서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라. 나의 삶을 내어놓고 주님의 의지를 붙들어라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저가 이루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기 때문이에요. 주님께는요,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어요. 주님께는요, 이 공동체를 향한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에 대한 계획이 있어요. 그 계획은 전혀 변개치 않는단 말입니다. 주님의 계획 가운데, 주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무엇을요? 주님의 선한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바라보니까 7절은 이렇게 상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줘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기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잠잠하라, 참고 기다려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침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 깊은 곳까지 하나님께 의탁하여 흔들리지 않는 상태. 아무리 세상이 나를 흔들다고 할지라도 내 믿음이 더욱더 굳게 주님께 붙들려 있어서 내 입으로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는 그 상태, 잠잠하라 하는 그 상태란 말입니다. 의인이 잘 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본능은 불평이잖아요.
내 이웃이 땅을 사면 뭐가 아파요? 배가 아프잖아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뭔가 잘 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칭찬하고 격려하고 잘 됐다, 그 기쁨을 나눠야 되는데 우리는 그 기쁨을 나누는 것보다는 불평의 말들을 쏟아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세상의 악함이 우리에게 도달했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내 마음에 불편함이 있을 때 그것을 내 안에 잠잠하게 주님께서 이루실 때를 바라보며 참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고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동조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인 거잖아요. 그게 우리의 본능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잠잠하라, 참고 인내하라. 주님은 말씀하세요. 8절에서 9절은 더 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렇게 기록해요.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우리의 마음에 이러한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분이 나고 노가 발해지는 것은 너무도 당연해요. 이거 참는 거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내 스스로 참아내려고 애쓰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그 귀한 믿음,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내 마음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그 확실한 믿음, 신뢰가 있을 때에 분을 그치고 노를 행하지 않는다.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해요? 땅을 차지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당장은 악인이 형통한 것처럼 보여도 결국 그들의 길은 끊어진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 일을 통해서 믿는 자들을 더욱더 새롭게 빚어가신다는 것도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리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변화될지 모릅니다. 우리의 상태가 어떻게 변화될지 깨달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가실지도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된 인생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선한 계획을 품고 계시고 이 공동체에 선한 계획을 품고 계셔서 결국 주님의 때에 선하게 사용해 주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켈란젤로가 다윗상을 조각할 때 일이랍니다. 제가 이 다윗상을 화면에다 좀 띄워달라고 그러려고 그러다가 이거 19금이더라고요. <laughs> 못 보여주겠더라고요. 제가 또 주일날 아침에 그런 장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조각 같은 모습이거든요. 근데 거의 나체의 모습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기 참 어려운데, 그 다듬지 못한 큰 돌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다윗이 이미 그 돌 속에 갇혀 있다고. 자기가 볼 때는 그냥 큰 돌, 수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큰 바위처럼 보이지만 자기는 그 안에 뭐가 보이는 거예요? 다윗이 그 안에 있음을 바라보게 됐다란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돌 입장, 제가 돌 입장으로 돌아갈 이유는 없지만 돌 입장으로 생각하면 이게 웬 사고입니까? 그냥 조각은 단순히 그냥 톡톡톡 두들기는 게 아니라 깎아내는 거잖아요. 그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얼마나 강력한 힘으로 쪼개내겠습니까? 돌 입장에서 보면 너무 불편하죠. 가만히 서 있는데 갑자기 나를 쪼개서 새로운 무엇인가로 바꿔낸다? 고통스러운 일이고 아마 고난의 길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 미켈란젤로는 그 안에 다윗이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내부에 있는 온전한 형상을 드리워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이 그에게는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우리 속에 담아놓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을 꺼내기 위해서 때론 우리를 힘들게 만드시기도 하고 쪼아내기도 하고 벗겨내기도 하신단 말입니다. 왜요? 그분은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사라를 보시면서 창세기 18장 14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왜 능력이 없으시겠느냐? 너를 빚어갈 능력이 왜 없으시겠느냐? 너가 지금 경수가 끊어져서 아이를 생산하지 못한다고 좌절하지만 하나님께서 만지시면, 하나님의 능력이면 왜 너가 아이를 생산치 못하겠느냐? 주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을 따져 우리를 세우지 아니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분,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까? 내게 맡겨라. 나에게 굴려버려라. 나를 전적으로 의지해라. 그런 말씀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제가 한 사설에서 읽은 글이 이 본문을 생각하다가 생각이 났는데요. 글 제목이 이거예요. 오마카세 인생. 여러분, 오마카세가 뭔지 아세요? 그거 드셔보셨어요? 꽤 비싸다고 하던데. 주인이 주는 음식을 그대로 받아먹는 거? 그게 바로 오마카세래요. 내가 좋아하는 부위, 내가 항상 즐겨 먹던 부위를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생소한 부위도 그가 주면 먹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부위가 어때요? 맛이 있다잖아요. 오늘 정말 신선한 거, 너무 좋은 거, 이런 것들을 주인이, 셰프가 만져서 이 상대방에게 주는 거죠. 한 점 한 점 얻어먹는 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때그때마다 무엇을 줄까 기대하는 그런 시간들이 너무 즐겁다고 얘기해요. 어디 드셔보신 분이 그렇습니까? 셰프가 주시는 그 음식을 <laughs> 먹기 위해서 요번에 어떤 음식을 줄까? 침 흘리면서 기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전 이렇다고 생각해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 순간, 그 순간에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속되게 오마카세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들로 채워주시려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다는 거. 비록 우리가 원치 않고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 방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셔서 그 계획된 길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신다. 하나님께 인생을 맡길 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경험하게 하신다. 주님의 뜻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고르는 길보다 주님께 맡기는 길이 훨씬 더 풍성합니다. 이건 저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애쓰고 얻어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 더 큰 것을 허락하실 때가 종종 있다는 말이에요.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내가 원하는 작은 메뉴에 갇히는 대신에 주님이 예비하신 더 풍성한 식탁을 누리게 하시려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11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세요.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할렐루야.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이 온유한 자는 어디서 등장합니까? 마태복음 5장 5장에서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그냥 평범한 성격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나약한 성품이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 온유함은 하나님 앞에서의 온유함, 주를 적극적으로 믿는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자의 모습이 온유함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분노와 불평 대신에 하나님께 신뢰를 두는 삶, 이것이 바로 온유함이다 이 말이에요. 즉 온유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리는 삶, 신앙의 다른 이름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의 시선을 가진 자들이 바로 온유한 자다. 결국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고 화평으로 즐거워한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비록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곤고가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쪼개어 드러나게 만들어 주신다. 그 은혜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에 손해되는 길이었지만 그 길을 통해서 세상의 죄를 걷어내셨어요. 그 안에 무슨 믿음으로 그 일을 하셨겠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 이것을 통해서 선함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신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 때문에 그 고난의 길을 나아가신 것 아닙니까? 결국 그 복음은 결국 세상의 악을 깨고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셨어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다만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만져주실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된다는 고백이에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스스로 평가하려 들지 마십시오. 돌이 깨어지는 듯한 상황이 있을 때라도 절망할 수 없는 이유는 절망은 사실 교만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끝났다고 단정짓는 것, 이게 바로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끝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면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마가처럼 실패하고 도망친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은혜와 긍휼 때문에 그래요. 은혜와 긍휼에 기반을 둔 능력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기에 나의 삶을 다시금 하나님의 방향으로 전환시켜 나아가신다. 변화시켜 나아가신다. 하나님의 선함을 드러내도록 만들어 주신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가장 큰 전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맡김이에요. 맡기고 의지할 때 결국 하나님이 이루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맡기십시오. 그 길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시편 37편 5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 그 온전한 이루심 앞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셔서 주님께서 빚어가시는 대로 빚어가 오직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쁨과 화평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